제가 맡은 데비니쉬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저처럼 쾌활하고 현실적인 친구입니다.
전체적인 이야기의 키를 쥐고 있는 인물이기도 하니까 주의 깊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
이 하코트는 학교 내 최고 미소년입니다. 가이 베넷과 이 순수하게 사랑에 빠지는 역할을 맡았는데요. 어떻게 순수하고 풋풋한 사랑을 이어갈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감성적이고 또 소심하기도 한데 자신의 마음속에는 또 어느 정도의 강단이 있고 그런 캐릭터라고 할 수 있는데요.
일단 하급생이고 기숙사 안에서 상급생들의 일을 도맡아 하는 그런 친구입니다.
데비니쉬의 삼촌이자 문학자입니다. 굉장히 박학다식하면서 유머러스한 인물이기도 한데요.
주인공인 가이 베넷에게 아주 큰 영향을 끼치는 인물이고요. 유쾌하면서도 굉장히 냉소적인 인물이거든요. 그런 것들을 잘 봐주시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.
진흙 속의 진주 같은 작품이라고 생각됩니다. 1980년도에 웨스트엔드에서 처음으로 공연되고 영화로도 나왔고요. 진주를 한번 잘 빚어보겠습니다.
어떻게 보면 너무 진지해 보이고 무거울 수 있는데 저같이 뭔가 재밌고 유쾌한 친구들이 속속 숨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즐기러 와주셨으면 좋겠어요.
사랑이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너무 제 캐릭터 위주로 말하는 것 같긴 한데요. 어떻게 사랑을 하고 또 그것이 어떻게 표현되는지 이걸 또 주안점으로 봐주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
캐릭터들이 점점 성장해 가는 성장 드라마라고 생각하고요. 워튼이 하급생이다 보니 그 중에서 제일 많은 성장을 보여줄 수 있지 않나.
제가 처음으로 바깥에서 공연을 하는 작품이고 11명의 배역들이 나와서 학교의 삶, 우리의 그런 삶들을 그린 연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그 당시 살아가고 있는 젊은이들의 정치적인, 사회적인 이슈에 대한 어떤 개인의 사상과 철학을 다루는 다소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작품일 수도 있는데요. 사실 그것을 통해서 지금 현재를 살고 있는 젊은이들 혹은 기성세대들에게도 어떻게 삶을 살아가는지에 대한 삶에 대한 철학에 대한 어떤 질문을 던지는 작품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
뭐 어떤 공연이든 다 사람 사는 이야기인데 조금은 특이한 사람들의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 가지 재미있는 부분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.
그래서 3년 동안 막내 노릇만 하다가 동생들이 많이 들어온 것 같아서 위에선 누르고 밑에선 치고 올라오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영화를 정말 재밌게 봤었거든요. 제가 뭔가 이 작품을 통해서 데뷔를 한다는 게 영광이고 축복인 것 같아요.
일단 너무 떨리고요. 제 첫 외부 공연을 국내 초연인 어나더 컨트리를 통해서 시작할 수 있게 된 게 너무 뜻깊게 생각하고요. 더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번 어나더 컨트리를 하게 되면서 유명하신 스태프분들과 연출님과 함께해서 너무 영광입니다.
제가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워튼이라는 캐릭터를 정확히 표현하고 관객들한테 전달할 수 있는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영국에서 초연되었을 당시에 올리비에 어워즈 연극상이라는 상을 수상하면서 굉장히 작품성을 인정받기도 한 작품이고요. 대한민국 초연이기 때문에 좋은 작품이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오랜만에 연극이라 좀 많이 설레고요. 참 좋은 작품을 만나게 돼서 참 공부 많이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2019년 5월 21일부터
8월 11일까지
유니플렉스1관
연극 어나더컨트리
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여러분 돈 아깝지 않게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
많이 와주세요.